숨겨진 알파 수익을 찾아낸다. 머니알파플러스TV 최은영입니다. 미국 주식 투자하면서 주변에 배당금 모아가기 하시는 분들 참 많이 계시죠. 최근 연금저축펀드나 ISA, IRP 절세 계좌에 과세 이연 효과가 사라지고 이중 과세 논란까지 번지면서 배당 투자로 노후 준비하는 분들 정말 화가 많이 나셨죠. 해외 직투가 답이다며 해외 배당 투자 비중을 늘리겠다는 투자자들도 늘고 있습니다. 오늘은 서학개미가 가장 선호하는 두 개 ETF, 분기배당 SCHD ETF와 월배당 JEPI ETF를 놓고 장기 배당 투자 전략을 어떻게 짜는 것이 좋을지 속 시원하게 비교해보겠습니다. 먼저 SCHD와 JEPI의 지난 3년간 토탈 리턴을 함께 보시죠. SCHD는 19.56%를, JEPI는 29.49%를 보이고 있습니다. 5년으로 확장해서 토탈 리턴을 보더라도 SCHD는 67.28%, JEPI는 77.49%로 분석됩니다. JEPI가 SCHD보다 더 나은 성과를 보이고 있죠. 특히 월 배당을 지급하는 JEPI는 높은 분배율 덕분에 단기적인 현금 흐름 차원에서 투자자들에게 인기가 많은 편입니다. 그렇다면 5년, 10년, 20년 장기 투자를 가정한다면 JEPI 성과가 상대적으로 우위를 유지할 수 있을까요? 언제 SCHD가 역전하게 될지 토탈 리턴과 배당금 차원에서 각각 살펴보겠습니다. SCHD는 2011년 10월 상장되어 현재 운용 규모 675억 달러의 연 분배율 3.57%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JEPI는 2020년 5월 상장해 현재 운용 규모 390억 달러, 연 분배율 7.16%를 찍고 있습니다. 더 객관적인 분석을 위해 여기선 4년 연평균 분배율을 사용하겠습니다. SCHD와 JEPI가 각각 3.29%, 8.64%로 보이고 있죠. 지난 5년간 연평균 배당 성장률은 SCHD와 JEPI가 각각 11.59%, 0%입니다. JEPI는 지난 3년 연속 배당금을 줄여왔는데 올해도 감액될지 주목해볼 점입니다. 그럼 배당 재투자 계산기를 활용해 계산해보겠습니다. 초기 투자금은 없고 매월 50만 원씩 적립식 투자하고 투자 기간은 넉넉하게 20년으로 세팅하겠습니다. 배당은 물론 재투자한다는 조건입니다. 환율은 고정 변수로 가정하고요. SCHD 먼저 계산해보겠습니다. 시가 배당률 3.29%, 배당 성장률 11.59%, 주당 가격 4만 원, 그리고 주가 상승률 7.36%를 반영해 계산하였습니다. 간혹 주가 상승률 변수를 고려하지 않은 분석 내용도 있는데 반영해서 봐야 할 것입니다. 여기서 주가 상승률은 지난 1년 상승률을 반영했습니다.
주가 상승률과 연 분배율을 합치면 약 11%인데요. 지난 1년간 JEPI의 주가 상승률은 5.15%로 나타났습니다. 배당소득세 15.4% 과세하고 분기 배당이죠. 월 50만 원 SCHD에 투자하면 20년 뒤 결과는 이렇습니다. 투자 원금 1억 2천만 원, 총 평가액 4억 5,490만 원이고 연간 배당금은 2,529만 원이고 월로 환산하면 210만 원을 받게 됩니다. JEPI 계산해보겠습니다. 초기 투자금 0원, 월 적립액 50만 원, 투자기간 20년 다 같고요. 시가 배당률 8.64%, 배당 성장률 0%, 주당 가격 85,000원, 주가 상승률 5.15%, 그리고 15.4% 과세하고 월배당 체크했습니다. 20년 투자 결과 JEPI의 실적은 투자 원금 1억 2천만 원 동일하고요. 총 평가액 3억 3,420만 원에 연배당금 917만 원을 받습니다. 월로 76만 4천 원 수준입니다. SCHD와 JEPI 두 ETF를 비교해보겠습니다. 평가액은 투자 원금만큼인 1억 2천만 원이 차이나고 월 배당금도 SCHD가 133만 6천 원을 더 받는 것으로 나왔습니다. 1년차 연 배당금이 SCHD는 9만 원, JEPI는 20만 1천 원으로 시작합니다. JEPI의 연 배당금이 SCHD보다 더 높은 결과가 쭉 이어지다가 12년차부터 역전됩니다. 12년차 JEPI는 549만 원, SCHD는 577만 원이 되는데요. 그 이후 격차는 더욱 큰 폭으로 커집니다. 총 평가액은 11년차 역전이 되는데요. JEPI가 1억 1,940만 원, SCHD는 1억 2,138만 원을 기록했습니다. 11년 이상 장기 투자할 경우 SCHD가 배당금과 평가액에서 모두 압도적으로 유리한 성과를 보였습니다. 바로 높은 배당 성장의 복리 효과가 결과라고 생각하는데요. 결론적으로 10년 이하 투자한다면 JEPI가 낫습니다. 초기 배당금이 많아 현금 흐름을 극대화할 수 있죠. 11년 이상 투자한다면 SCHD가 압도적으로 유리합니다. 배당 성장률이 높아 시간이 지날수록 배당금이 폭발적으로 증가하기 때문입니다. 혹 균형 잡힌 포트폴리오를 원한다면 초기에는 JEPI 비중을 높게 가져가다가 점점 SCHD로 전환하는 전략도 가능합니다. 결국 배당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얼마나 오랫동안 투자할 것인가입니다. 여러분은 얼마나 긴 배당주 투자를 계획하고 계신가요? 지금까지 머니알파플러스TV 최은영이었습니다.